안녕.
해봐, 계속 해봐.
난 수빈.
안녕.
난 연재. 난 윤진. 우리는 지금 어딜 가나? 요!
우린 지금
We will going to haircut.
저녁 식사를 마치고요. 지금 헤어 좀 정리하고 미장원을 가고 있어요.
맞아요. 저는 머리 자르고 아빠도 머리 자르겠습니다.
빠밤
차를 타고 가고 있는 거죠.
호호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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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차 가는 거 보이세요?
오케이.
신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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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
연알라레. 뭐 어쩔 건데. 오!
어깨발이 새끈발이
말해 뭐해. 아빠 미용실 예약 몇 시에 한대?
마마 7시 반 7시 반
8분 남았어.
정확하게 7시 반에 도착할 거예요.
와, 대박.
어디로 가는지 알아?
몰라.
왜 몰라?
나 몰라.
몰라.
너 몰라.
난 몰라.
윤진아 어디 보고 있니?
오케이. 오케이.
어디 보고 있어?
오케이.
응?
틴트를 발라볼 거예요. 나 틴트 다 썼는데.
음악을 틀어줄까?
예.
Baby, lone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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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ely.
가야 해.
가을 타나봐. 시끄러워 밥.
A B C C C C O B O B O A Hey.
윤진이야 왜?
야, 네가 찍어봐. 찍고 있어, 네 얼굴.
나 어디 해야 돼?
아, 네 얼굴 찍어.
아, 그래? 내 옷 찍으라고? 와! <laughs> 야, 너 부담스러운데?
어?
너 부담스러네. 아, 씨!
야, 아, 못 찾아?
아니, 리모델링.
아,
와! 혹시 우리 집 까는 건가? 헤이! 머리 같지? 아니네. 머리에 띠!
현재 노창 벗기에 배팅 딩고 우리 덕에 매출 갱신 띵고 우리 덕에 힙합 씬의 조희 이종 마스터 난 미안 지심 우리 뱀 하겠었냐.
호! 야! 야!
난 움직인 초고가 안 맞거든.
커트! 에이, 에이! 내년도 우리 거. 내 목에 머리가 띵, 띵, 띵.
말했대.
오케이 마리.
끌까요?
맘대로 하세요. 끄든가 말든가. 끄든가 말든가. 어머야. 야, 창문 열어놓고.
도착했어요.
아빠,
창문 안 닫았어요.
어?
왜 안 되죠?
아니, 그걸 왜 만져?
창문 열어야죠.
아, 창문이 안 닫혀져.
어.
가자.
아빠 여기로 올라가볼래?
응.